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의 기자 공격 시급히 사과하고 철회하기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블룸버그 통신 기자 공격을 시급히 사과하고 철회해야 할 것입니다. 서울 외신기자클럽 이사회가 성명서를 발표하고 우려 표명과 함께 철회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서울 외신기자클럽 이사회가 성명서를 발표하고 우려 표명과 함께 철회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성명서가 현재도 민주당 홈페이지에 게시돼 기자에 대한 위협이 지속되고 있으므로 즉시 철회하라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시계를 거꾸로 돌리는 행태가 됐습니다. 집권 여당의 오만이 헌법에 대한 망각을 가져왔고 언론의 자유를 내동댕이 쳤습니다. 황당하게도 해당 기사가 게재된 지 약 반년 만이며 더욱이 민주당은 기자의 실명까지 적시했습니다. 잘못은 빨리 인정하고 수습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미국 국적통신사의 외피를 쓰고 국가 원수를 모욕한 매국에 가까운 내용이라며 비난했지만 결국 민주당이 나라 망신시키고 권력이 언론을 억누르는 나라의 대통령을 만들어버렸습니다. 예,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송곳도 현미경도 필요 없는 장관 후보자들 청문회를 해야 할지 의문입니다. 청와대 개각 인사에 대한 개탄과 걱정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통일부 장관 후보는 대한민국 민간인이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한 사건을 두고 통과 의례라고 칼럼을 쓰는가 하면 자신의 SNS에 쏟아놓은 온갖 오물덩어리들이 자고 일어나면 몇 가지씩 돌출하여 혀를 내두르게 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는 김현미 장관이 부동산 급등에 불 끈다고 동분서주하고 다주택자 불이익 준다며 목소리 높일 때 국토부 2차관을 하며 본인은 다주택자의 부동산 재테크 투자까지 하다가 장관 지명에 이르러서야 월세 인생으로 돌아섰다 하니 도대체 이게 무슨 반전인가 싶습니다.
추가된 박사 논문 표절 의혹은 장식품 수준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는 농지법 위반 의혹을 피하기 위해 토지에 들어찬 무성한 갈대를 이제 와서 부랴부랴 베어내는 총극을 벌이고 있다니 참으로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들 인턴 특혜, 위장전입, 부동산 투기, 병역 특례 등 의혹 백화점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후보자는 두 자녀가 억대 예금을 보유하고 진학을 위한 위장전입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CJ 사외이사로 5년간 반대표 한 번 없이 매년 2억 4천만 원의 연봉을 챙긴 이가 연관부처 수장으로 가는 이해충돌 소지에 이미 영화계와 문화예술계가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는 자녀가 유효기간이 만료된 영어 성적표로 특혜 취업했다는 부정취업 청탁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 후보자는 자신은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을 지내고 남편이 국제 변호사인데 법을 몰라 수천만 원의 소득신고를 누락했다며 이제 와서 부랴부랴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금수저 공격수로 명성을 쌓은 이가 알고 보니 금수저 저리 가라는 상황이라니 내로남불이 기가 찹니다. 자녀 이중 국적도 평소 그의 이미지를 생각하면 생소하기만 합니다. 자녀 이중 국적도 평소 그의 이미지를 떠올리면 참 생소하기만 합니다. 과연 청문회를 해야 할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이미 국민들은 청와대의 7대 기준이 인사검증 기준이 아니라 면죄부 기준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인사수석실과 민정수석실은 최소한의 검증조차 하지 않은 것인지 어이가 없습니다. 공공기관의 과거 정권 인사 찍어내고 캠코더 낙하산 내리꽂느라고 업무가 과중했던 것입니까?
대통령은 청문회 전에 이미 확인되는 후보는 빨리 내정을 철회하기 바랍니다. 송곳도 현미경도 필요 없는 인사들을 앞에 놓고 국회가 갑론을박 송곳이고 현미경이고 필요 없는 인사들을 앞에 놓고 국회가 갑론을박할 만큼 민생이 한가하지 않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